자, 우리 밀착하고 이쪽으로 한번 갈까요? 이쪽으로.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자, 볼코 계세요. 볼코. 자, 다 같이 체리 피스 할까요? 체리 피스. 자, WAKER 포인트 안무 동작 보여주세요. 포인트 안무. 자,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줄 뚫어주세요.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보면서 인사해요.